하나, 둘, 셋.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2터미널에 왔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북해도 여행을 가기 때문에 지금 오래간만에 대한항공을 타고 가기 때문에 터미널 2로 왔고요. 패키지 여행인데 북해도 패키지 여행이 굉장히 비싸게 측정이 됐지만 어쨌든 하나투어를 통해서 갔다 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같이 만나서 북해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와, 여기 대한항공 제2터미널도 줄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이거 진짜 빨리 안 와서는 비행기도 제대로 못 탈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길고 이게 왜 이렇게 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와, 진짜 심각하게 줄이 너무 길어요. 굉장히 줄이 길었는데 스마트 패스로 한 30분은 단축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스마트 패스로 줄을 안 서고 거의 그냥 일반 줄로 다들 서 있더라고요. 스마트 패스로 한 번에 들어왔고 빠르게 지금 수속하고 이제 같이 모여서 출발하려고 지금 삿포로 비행기 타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북해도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대한항공을 타고 가는데요. 자, 그럼 북해도에서 일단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래간만에 지금 대한항공 비행기를 타고 있고요. 비행기는 A330이고 대한항공 오래간만에 기내식을 먹어보겠습니다. 해산물 요리고요. 고구마랑 파인애플 그리고 빵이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삿포로 도착했고, 예, 도착하면 두 개 다 제출하시면 돼요.
두 개 다 내야 돼?
지금 삿포로에 도착했고 한 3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짐을 찾고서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부 다 지금 아마 짐 찾는 곳에 가 있는 것 같거든요. 자, 북해도 여행 패키지로 하나투어로 고급 패키지라고 하는데 얼마나 고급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삿포로 도착했고, 예, 지금 저희 팀장님하고 박철호 부장님, 날씨가 아마 한 4도, 5도 정도 평균 되는 것 같고요. 아직 눈이 안 내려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눈이 오는 날 왔어야지 좀 더 좋을 텐데. 지금 45인승 버스가 도착했고, 요 버스를 타고서 이제 4박 5일 동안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좀 맛있게 저녁도 잘 준비가 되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버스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4박 5일 삿포로.
단순하게 얘기하면 영남권.
와, 지금 삿포로 맥주 공장에 왔습니다. 정확히 한 7, 8년 전? 아, 10년 전인가요? 10년 전에 눈꽃 축제 보러 왔다가 문을 닫아서 못 들어갔었거든요. 자, 오늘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가서 시음도 하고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삿포로 공장 앞이고, 이 가이드분이 설명을 잘 해주시고 계세요. 패키지의 장점은 이런 내용들을 잘 설명해줘서 이해가 쉽게 된다는 점이죠. 자, 이제 삿포로 맥주박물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문을 닫아서 못 왔었는데 드디어 오게 되네요. 맥주 냄새가 벌써 조금씩 나고 있어요. 벌써. 이야. 자, 여기가 이제 삿포로 맥주 공장의 그 모형도이고요. 지금 가이드분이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삿포로 맥주 마크의 이제 역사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2020년도에는 요걸로 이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음하러 내려갈 예정입니다. 요 밑에서 시음을 한다고 하네요. 지금 맥주 공장에서 이제 바로 나오는 맥주를 지금 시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갓 뽑은 삿포로 맥주를 이제 시음할 예정이고요. 티켓과 함께 이제 맥주를 지금 뽑고 있습니다.
지금 스스키노 거리를 걷고 있고 비가 와갖고 지금 아케이드를 이렇게 밑으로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
가라오케 です.
자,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이창재 부장님, 돈을 한 몇천 땡겼죠. 빠찡코에서 땡긴 게 아니라 회사에서 돈을 몇천 땡겨갖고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laughs>
솔직히
야, 오늘 첫째 날 저녁은 에도하치라는 샤브샤브 식당에 왔습니다. 뭐 일단 샤브샤브를 뭐 와규로 해서 먹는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샤브샤브.
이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찌는 거야.
야, 지금 여기 프리미어 이쪽 호텔에 도착했고, 자, 패키지 호텔인데 한번 들어가서 일단 숙박을 하면서 헬스장하고 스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삿포로 지금 이틀 차인데 날씨가 엄청 춥고 눈하고 비가 이렇게 싸래기 이런 식으로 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와, 이게 거의 이제 약간 밑에가 이렇게 쌓여 있어요. 오, 지금 비에이라는 곳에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휴게소에 왔어요. 홋카이도 아이스크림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홋카이도산 소프트 아이스크림이고요.
소프트 크림을
어우, 밀크가 진짜 맛있네.
야, 저 누나도 같이 먹어. 눈에 발라서.
아, 여기가 네.
눈에 발라. 눈에 딱 발라.
<laughs> 짭짤할 것 같은데요. 와, 지금 눈 내리고 있어갖고 여기가 눈이 벌써 눈사람이 이렇게, 아, 북해도 오늘 첫눈이었다고 하는데 눈사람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야, 진짜 대박이네.
기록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기상 관측사상 영하 41.2도.
여기가 그 세븐스타즈 나무가 있는 비에이 쪽에 2시간 반 걸려서 왔고, 이 나무가 뭐 되게 CF나 이런 데 유명한 데 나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에 와서 지금 사진을 많이 찍고 있고요.
다행히도 지금 눈이 내리다가 날씨가 좋아져서 비랑 눈 안 오고 햇빛이 쨍쨍 비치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배경이 저기 밀밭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오, 엄청나게 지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예.
와, 북해도 비에이는 거리가 좀 멀어서 쉽게 올 수가 없는데 그래도 패키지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조금 편하게 이쪽으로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날씨도 엄청 추워요 지금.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 아, 자, 이제 여기가 포인트라고 해서 지금 왔거든요. 오,
여기는 이렇게
여기 되게 잘 나오네요 진짜.
잘 나와요.
우리도 봤지? 우리도 찍어주라.
그대로 기다릴게요. 하나,
우리가 찍어줘. 빨리 찍어서 네가 찍어.
한 번 더 찍을게요.
저게 CF에 나오는 되게 유명한 나무라고 합니다. 지금 눈도 약간 미세하게 내리고 있고, 빨리 가서 사진 한번 찍고 이동하겠습니다.
이름이 예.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예, 그렇게 할게요.
이야.
어때요? 단체 한번 찍을게요. 아, 그거 가져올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하루에 한 번만 하시죠. 하루에 한 번.
예, 하루에 한 번만.
아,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단체 식당이고, 예. 제 밖에 눈도 내리고 있고, 자, 우리는 바로 여기 식당에서, 자, 오늘 나오는 메뉴고, 점심은 여기에 카레가 이렇게 있고요. 닭고기 수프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찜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다 이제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